오늘은 청량리에 있는 홍릉숲에 왔습니다. 홍릉숲은 나무의 이름표가 붙어 있을 뿐만 아니라 나무의 종류도 많아서 식물을 공부하기에 참으로 좋은 곳입니다. 가을입니다. 싸늘한 기운이 온몸으로 느껴집니다. 어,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? 이 나무를 알아보는 것은 바로 열매입니다. 이 열매를 자세히 보게 되면은 바로 참빗살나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열매가 참 예쁩니다. 보면은 이렇게 그 녹황색의 작은 꽃들이 이렇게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핍니다. 피지만은 늦가을이 되면은 이렇게 예쁜 열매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나무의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저기 보이는 저 나무는 뭘까요? 어, 저 나무 또한 그 열매를 보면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고염나무입니다. 고염나무는 감나무 씨를 심으면 고염나무가 되는 것이고, 이 고염나무는 매우 떫어서, 어, 먹을 수는 없지만은 술을 담아 먹으면은 꽤 괜찮습니다. 이 고염나무는 이제 수나무와 암나무가 있는데, 이거는 수꽃나무이고 수꽃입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수꽃이고, 이것은 이제 그 고염나무의 암꽃입니다. 아주 그 감나무 형상을 좀 하고 있긴 하죠. 저기 보이는 것은 그 주목입니다. 주목인데 이것은 열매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암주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주목에는 암수가 구분되어 있죠. 어, 구분되어 있는데, 어, 이렇게 빨갛게 열매가 달려있는 것을 보니까 암, 암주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주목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 주목을 만지게 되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이 부드러, 아주 부드럽고 짧은 것들이 주목이고, 여기 똑같이 하면은 전나무라 할 수 있는, 그렇게 구분할 수 있는 상태이고, 이 열매를 보게 되면은 빨갛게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열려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맛있게 보일지 모르지만은 이 열매의 요 씨, 씨가 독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저기 보이는 것은 왕벚나무입니다. 어, 봄철에 그렇게 화려했던 꽃들이 다 떨어지고 이제는 낙엽만 수북하네요. 어, 낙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낙엽을 보게 되면은 이 잎자루 끝에 이렇게 까맣게 매가 매달려 있는 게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그 개미꿀샘인데, 이 개미꿀샘은 그 개미들이 여기 당분을 먹으면서 그 이 잎자루에 대한, 잎에 대한 그 병충해를 이렇게 보호하는 그러한 공생관계를 가지고 있죠. 매우 신기한 그런 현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이 벚나무는 많은 그 열매를 맺고 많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 굉장히 에너지를 많이 소진합니다. 그래서 이 벚나무가 이 많은 에너지를 이리 소진하는 관계로 이 사실 벽나무는 오래 살지 못하는 그러한 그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저기 보이는 저 나무는 니텐스납매라고 해서 산남매라고도 불립니다. 이 나무는 참으로 신기한 나무입니다. 어, 지금 십일월이 되는 이 시점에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는 그런 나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고 매우 아름다운 꽃들이 만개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고, 또 이것은 그 이 봄철 오월이나 유월쯤 되면은 이러한 열매가 맺히는 그러한 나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참으로 신기합니다. 어, 이 나무는 산사나무입니다. 어, 산사나무는, 어, 이렇게, 어, 열매가 조그만한 사과 같은 그런 것이고, 또 사과 냄새도 납니다. 또 이 열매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표피에 하얀, 음, 이런 점 같은 것들이 이렇게, 어, 찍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봄철이 되면 이렇게, 어, 하얀 꽃이 피는데, 이 꽃이 향기가 너무 좋아서, 어, 이거를 여자꽃이라고, 어, 이 반에 남자의 꽃은 왕꽃이라고 하죠. 또 이 산사나무는 이 잎을 자세히 관찰해야만이 다른 나무들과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어, 저기 보이는 저 나무는 모감주나무입니다. 모감주나무 줄기에 옹두리 새살고리가 아주 선명하게 박혀있네요. 박혀있고, 어, 이 모감주나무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열매에 있는데, 이 열매를 보게 되면은 그 안에 그 새카만 구슬 같은 씨앗이 들어있습니다. 이 씨앗을, 어, 잘 엮어서 염주를 만들면 그렇게 고급 염주가 된다는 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봄철에는 이렇게 노란 꽃이 피는데, 이 노란 꽃을 자세히 보게 되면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
어, 저기 보이는 나무는 이 홍릉숲에만 거의 볼 수 있는 사람주나무입니다. 사람주나무는 이 수피가 매우 부드러워서 어, 여성의 살길 같다라고 할 수 있고, 이에 대비되는 것이 바로 그 근육질 나무를 할 수 있는 서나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참 귀한 나무입니다. 귀한 나무이고, 어, 이 나무에서 열매가 저렇게 달려 있는데 저게 어, 충령이 아니고 열매입니다. 열매고 저 열매가 좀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어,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새빨갛게 이렇게 되는 게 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고, <clears throat> 이 꽃은 사실 보잘것없습니다. 보잘것없고 이런 모양의 꽃들이 있는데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그런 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